예, 내국 채우시고요. 저도 교신 끝나면은 목순 안테나로 이래 워치 한번 해볼게요. DS3FIA, DS8VKX, 최경산 over.
FA 대둔산 HL4 GX3 전주입니다. 저 홈이에요. 신호가 플러스 60까지 바늘이 다 가서 그 이상 갈 데가 없네요. 하여튼 신호 좋고요. 날씨가 오늘은 조금 어때요? <laughs> 저는 오늘은 밖에 안 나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방에만 있습니다. 어서 내우 만나시고 또 안테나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 여기야 뭐 너무나 신호가 좋기 때문에 별 차이가 안 나라고 생각되지만 하여튼 한번 또 들어볼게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DS4FI HR4JX 오늘도 좋은 성과 거두시기 바랍니다. 73.
이고요. 와트 송출하고 있습니다. 국장님 신호 59 그리고 CN002 이렇게 카피했습니다. 아주 신호 좋네요. 강하고요. 예, 이렇게 또 거기 올라가 보니까 바람 좀 세지 않나요? DS3FIA, DS3BV.
네, 여기는 6K2 JX 충남삭교. 예, 의원님. 아, 이 새해 인사도 못했는데 이렇게 또 산행할 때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. 아, 2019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아, 또 좋은 성과 많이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액티브한 우리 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. 대단히 반갑습니다. 국장님 신호 59 5 같은데도 뭐 그냥 신호가 아주 풀로 뜨고 있습니다. 대단히 반갑습니다. DS3FIA 여기는 JX입니다.
자, 대둔산에 한번 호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FIA DS4VKS 나왔어요. 운동 나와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. 신호 59 잘 들어오네요. 현재 지금 <laughs> 안테나 그 번들로 당겨놔놓은 거 있죠? 그 안테나입니다. DS3FIA, 여기는 DS3.
저기 골프장 만들었는데 그 구경하고 있었는데, 이제 평가를 하자면, 지금 HB9CV잖아요. 저 지금 그거를 만들을까, 지금 SQS 국장님 갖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. 3소자. <clears throat> 그 두 가지를 놓고 지금 하고 있었는데, 나비 안테나, 이제 시그널로는 이러고나 가깝기 때문에 평가는 못 하는데, voice tone에서는 나비 안테나가 엄청 크게 들리고, HB9CV는 그보단 조금 약해요. voice tone이. 이게 방향이 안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DS3FIA portable DS4 NRN
원근을 모르겠습니다. 뭐 여기저기 신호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은데 오늘 또 날씨가 좋아서 화창하게 좋은 날씨 그렇습니다. DS3FIA 마천대 portable DS4RDY.